오늘 할 게임은 Whispering Lane에 버려진 집의 어두운 비밀을 밝혀내면서 매 턴마다 공포와 미스터리가 뒤섞인 위험한 반전을 헤쳐나가세요. 어둠이 날 집어삼키기 전에 이제 이 집을 비밀을 파헤쳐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스팀 신작 게임이고요. 6월 19일날 나왔습니다. 계속하다.
여러분이 곧 보시게 될 VHS 영상은 고스트시커로 알려진 익명의 스트리머가 호스팅하는 Haunted Explorations 채널에서 나온 것입니다.
씨발, 시작했어. 아, 보통 그 누르면 시작하는 거야? 어?
이 영화는 몇 주 동안 다크넷에 유포되었으며 영상의 마지막 순간이 인터넷 전체를 뒤흔든 이후 당국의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오.
유령이 나오는 장소에 대한 전형적인 탐험으로 시작되는 녹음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영화의 신비한 내용은 평범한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 답을 찾을 수 있는 퍼즐을 푸는 열쇠가 됩니다.
야, 나레이션 뭐야? 오, 씨.
안녕하세요. 저는 Haunted Explorations 채널의 Ghost Seeker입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령의 집을 방문 중입니다. 유령이 나오는 문을 확인해 볼까요?
내가 윤쿨님이 된 것 같네?
어쩌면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유령이요? 안타깝게도 유령의 문은 닫혀 있습니다.
나 대신 진행해주는데? 반대편에서 잠긴 것 같다. 문을 일단 열 방법을 찾아야 되나? 이게 줌?
유령의 정원 별장 거기로 들어가자.
야, 내가 뭐 스트리머인가 봐. 내가 폐가 탐험은 스트리머인가 봐. 됐어. 별장으로 들어왔네요.
<laughs> 우리는 유령이 나오는 정원 별장에 있습니다. <laughs> 스트림을 시청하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조사하다. 아, 물음표? 대전. 치우다. 이 밑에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다시 봐봐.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사용.
와, 이것 좀 보세요. 실수로 레버를 당겼는데 <laughs> 거기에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오! 호, 쉣!
우리는 일종의 터널에 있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이 터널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지 볼까요?
야, 근데 이 사람 스트리머 정신이 너무 투철해. 아니, 무슨 이런 물바닥까지 내려가서 이걸 간다고? 이게 무슨 물인 줄 알고.
뭐 없지? 어.
나는 달려야 해요. 젠장, 터널에 뭔가가 있어서 무서웠어요. 실수로 카메라를 껐어요.
나 못 봤는데?
아무것도 녹음되지 않은 것 같아요. 절대 터널로 돌아. 맙소사, 너무 소름 끼친다. 맙소사. <laughs> 창문에 철창이 나타났어요. 이제 시작된 것 같아요. 집에서 저를 살아서 내보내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뭐얘 놀란 척하는 건가? 뭘 진짜 본 게 아니고 방송 재밌게 하려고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아, 이 껌이죠. 저 공게임 안 무서워합니다. 거침없이 진행해서 빨리 끝낼게요.
옆방인데 집 곳곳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아니, 피도 묻어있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태평해? 아, 씨발 내가 죽였나? 아니, 뭐야? 여간 내기가 아니구만 이거. 나만큼의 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구만. 불도 켜져 있네. 폐가인데. 어?
우리는 위층으로 갈 거야.
우린 위층으로 갈 거야?
어린이 방인데 여기서 텃밭이 보이네요. 가끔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텃밭이 어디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볼까? 왜?
맙소사! <laughs> 맙소사! <laughs> 마지막 방에 뭔가가 달려들었어요.
왜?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구독자를 위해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저에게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씨발! 아! 뭐가 찍혔는데? 아! 뭐야?
잭, 내 말 들려요? 우리는 Whispering Lane 주민들로부터 거리 전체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정전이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현재 다른 경찰관들은 모두 도심 폭동 진압에 분주하다.
이해합니다. 근처에 있습니다. 곧 갈게요.
나머지 유닛은 도심에 자리 잡고 있으므로 혼자 머무르게 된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나는 이해했다. 도착해서 상황을 평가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실제로 아까 긴박한 상황에 대해 번역 때문에 그랬나봐. 야, 뭐야. 내가 죽는 게 일단 국룰이었나봐. 나 사실 경찰관으로 바뀌었는데. 계십니까?
자, 나는 여기에 있어요. 문이 닫혀 있고 언뜻 보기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이 부지를 둘러볼게요.
계십니까?
알겠어, 잭. 합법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 난 정문으로 가볼게.
그렇지 않으면 지원을 기다려야 할 거예요.
여기 잠겼어.
다시 문을 뚫어야 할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까 여기로 들어갔었는데. 키인가? 키.
그런가 봐요. AI 번역인가 봐. 내가 구해줄게요! 이름이 뭐였지, 내가? 뭐, 여튼 유튜버! 뭐야, 몽키인데. 근데 죄송한데, 같이 가시는 거 아닌가? <laughs> 아유, 뺀질 해가지고 아주 그냥. 가자.
사라, 뭔가 수상한 걸 발견했어요. 마치 정원 별장에 있는 비밀 통로처럼 보입니다. 제가 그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라! 지원 불러! 나 안 돼, 이거!
잭, 지원을 기다려요. 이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우리는 주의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
이 터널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확인할 거예요. 그 사이에 나를 위해 지원을 준비해 주세요. 이 문제는 심각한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사라!
알았어, 잭. 하지만 조심하세요.
아니, 아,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마십시오.
오케이. 에. 아. 오케이. 사라, 지원 불러와. 너 폰하고 있으면 뒤져, 너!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사라! 사라, 아니야, 이거. 물 빠진 소린가? 야, 아니야, 이거 누가, 야, 대놓고 날 죽일 거래잖아. 나 더 살고 싶어. 사라, 너도 들었지? 어, 근데 얘 왜 아직 여기 있냐? 아, 지원하고 있는 거지. 사라, 문 좀 열어봐! 사라? 야! 어, 얘는 점프도 된다. 어. 야, 문 열으라고! 이 씨발. 이래도 안 열어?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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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한 년. 어, 이제 소리가 없다. 아, 물 빠지는 소리였나봐? 아우, 찝찝해. 사라! 사라! 어.
잭, 작은 문제가 생겼어.
아, 깜짝이야, 씨.
너의 총과 배지를 경찰서에 두고 왔어. 경찰서로 돌아가야 해.
젠장, 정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맹세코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 웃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경찰서로 돌아가야 해요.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통신이 불안정해져서 젠장, 돌아갈까요?
어, 돌아갈게, 돌아갈게.
아니면 무기 없이 계속 가야 하나요?
사라. 사라?
아이, 근들갑이야. 다 깨? 반짝이 아이템 있는지 잘 보고 다녀, 이게. 씨. 살아? 아, 뭐야, 이거 깡통 떨어진 거였구나. 네. 누군가 있구나! 구해줄게요! 유튜버! 구해줄게, 기다려! 유튜버? 구해줄. 유튜버 2층에 가지 않았나? 내가 지금 피곤한가? 약 먹을 시간이 됐나? 케첩인가? 예? 사라? 사라야? 사라 오늘 뭘 잘못 먹었어? 사라 왜 신났어? 사라 지원 부른다며? 설마 이 피가 사라 피야? 원래 이 피 없었잖아. 사라가 그래도 근데 사라가 그래도 좀 있다가 죽었으니까 지원은 부르고 부르다가 죽었을 거야. 결코 쓸모없이 티배깅 하면서 그냥 형 게임하다 죽진 않았을 거야. 다 챙기자. 뭐 어딘가 다 쓰겠지. 아무래도 2층을 가야 되겠지? 무빙? 느려. 어떻게 할까? 아유, 씨발, 넌 돌아가라 그냥. 뭐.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바깥에서 망이나 봐, 넌. 나 경찰이야! 잡히고 싶어! 이러지마, 울지마! 구해줄게! 문이 닫혔어, 씨발. 어? 어? 여기가 너무 어둡지? 이거라도 켜고 있어. 아, 물 빼는 게 분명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좀 기다려. 금방 와, 나. 돌아가야 되나? 어? 뭐야? 아니, 끝이었어? 그 철창은 어디 갔는데? 사라! 사라, 뭐, 얘?
오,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살아, 내가 너의 복수를 해줄게. 살아있는 거지, 살아! 그 입구에 있던 괴물한테 죽은 거 아니지? 금방 갈게. 그니까 지원 좀 빨리빨리 부르라니까. 폰게임 하지 말고, 씨발. 하기 싫다니까. 그 유튜버는 어떻게 된 거지 생각. 유튜버 시체를 못 찾았는데. 1세대에 나. 잘 살아있는 거겠지? 이게 1세대에 나? 진짜 난가 이거? 나 아니야 이거? 사란가? 야씨, 일단 나가. 살아 유튜버, 내가 살아야 애도해줄 수 있어. 어? 이게 난가?
여러 번의 조사 끝에 나는 이 집의 끔찍한 역사를 밝혀냈습니다. 1920년대에 건설된 이곳은 미친 과학자가 진행한 잔인한 실험의 현장이었습니다.
아,
인간의 두려움에 대한 그의 실험은 강력한 무언가를 창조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집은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이를 먹고 산다. 그것은 희생자들을 유인한 다음 마침내 그들을 죽일 때까지 그들의 두려움을 먹습니다.
잠깐만, 근데 이 일지가 있다는 건 내가 얘가 맞다는 거 아닐까? 좀 못난 자세긴 하네. 백팩. 산탄총? 회! 자, 이거 한 번만 딱 써보자. 화력 좀 보자. 예? 뭔데? 아, 잠깐만, 이러면 총이 필요가 없잖아. 야, 너무 길어. 야, 어떻게 가, 이걸?
이건 농담이겠지. 아니면 악몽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저장 한 번만 하고 가자. 살아. 내가 갈게. 6, 6. 사이에 공간이 있을라나? 별로 안 어려울지도.
뭐야? 이게 다야? 아, 뭐야? 안 돼! 빨리! 오! 어. 너! 누구냐? 아이, 가야 돼? 걔도 여기로 갔겠지? 살아 유튜버 내가 간다!
뭐야, 이건 불가능해.
오, 씨벌! 야! 야! 자, 산탄총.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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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니, 도끼 드는 게 답인가? 물음표. 1, 2, 3. 오케이. 1, 2, 3. Yes. 근데 저거 안 봤어도 풀었을 듯, 이거. 비번 입력할 줄 알았으면 1, 2, 3은 해봤을 것 같은데. 아, 클리어 했구만. 얘가. Nice, 의료용 키트.
이 집 구석구석에는 두려움이 가득한 것 같아요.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고 등이 오한을 느낍니다. 이곳에는 그 자체 영혼과 삶이 있습니다. 나는 탈출할 수 있을지 더 이상 확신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곳은 나를 살아서 내보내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게 유튜버가 작성한 게 맞나? 목소리는 유튜버가 맞는데. 내가 여기까지 왔었다니. 근데 아까 이거 사라 앞에도 이런 움직이는 애가 있었는데 이게 환상이었더라면 사라는 살아있지 않을까? 안 죽었을 것 같은데. 가자. 뭐야? 너가 낸 소리야? 이거 어떤 건방진 새끼가 입가심을. 내가 맛있어 보여? 입 닫어. 입 닫어. 제가 갔을 때 달려보자.
쟤 왜 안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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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응, 잘 있어? 아, 또야? 야, 나 어디까지 내려가? 멘트를 뚫겠어. 에이? 어, 또 찾았다.
천천히 돌아보세요. 당신이 누구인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말해주세요.
그래, 너 왜.
저요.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트리머 고스트 시커입니다.
한밤중에 유령 사냥을 스트리밍 하시나요? 맞나요?
맞아요. 제 시청자들은 야행성 탐험을 좋아합니다.
이곳은 무엇인가요?
요즘 이제 상상할 수 있는 것 갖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카메라로도 포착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깐만. 젠장.
아, 쟤 또 도망가네. 쟤 왜 이렇게 빨라?
그를 두세요.
어, 뭐야, 유튜버 잡혔었네. 어. 야. 야. 야, 야, 야. 이런 족밥이. 돌았나? 나 맞은 거야? 아, 아니, 선생님? 달려야 깔끔히 피해지네. 어우, 드디어 잡았네. 야, 야, 야. 별것도 아니면서. 야, 지랄하지 마. 저리 가. 어! 아니야! 어? 왜 이러세요? 어, 씨발, 깜짝이야.
뭐야? 아, 그냥 악몽이었어.
안 움직여져.
자동 응답기에 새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동 메시지? 어, 이거 움직여진다.
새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잭, 사례요. 방금 경찰서에서 돌아온 건 알지만 마을에 폭동이 일어나서 모든 경찰이 바빠요. 게다가 주민들이 Whispering Lane에 문제가 있다고 신고하고 있는데 보낼 사람이 없어요. 최대한 빨리 경찰서로 가세요.
아, 다행이다. 그럼 살아도 살았네.
Whispering Lane 도시 폭동. 이건 내 악몽이랑 똑같네.
그는 사라가 그를 기다리는 경찰서로 갈 지하철로 향합니다.
예.
이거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냐? 와, 야, 잘 만들었다. 야, 이게 어떻게 4,000원밖에 안 해, 게임이. 진짜 잘 만들었다. 여기서 기다리는 게 맞나? 플랫폼으로 가서 기다리. 여기가 맞을까? 오우. 아, 왔다, 왔다. 여쇼! 아. 야, 뭔 개소리야, 이게. 아. 가자, 가자. 왜 하필 맨 끝칸 아니면 탈 수가 없게 돼 있을까? 예? 아까 내가 껐던 라디오. 분명 내가 한 칸을 왔는데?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반복된다.
저는 방에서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고 지하철을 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도 같은 경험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 열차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상한 이상 현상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이상한 점이 보이면 즉시 이전 객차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항상 이 뒤에 있는 문을 닫으세요.
아.
저 문을 닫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끝입니다.
아니, 무한열차 뭐냐고, 이거. 또 다른 단서 같은 게 있을까? 어! 네, 뒷문을 닫으라 했어. 아, 드디어 왔다. 열쇠를 찾으라고? 아, 여기 있다. 기장님? 내 뒷문을 닫으라 했어. 유튜버 같이 가! 버리지 마! 같이 가! 이 미친놈아! 에라 모르겠다, 씨. 어? 어? 벽이야. 뒤를 돌아서 가, 그냥.
오, 예? 예? 아, 씨발. 어, 뭐야, 혼자 만든 게임이야, 이게? 아, 이렇게 엔딩을 결국 봤네요, 저도.
CRSR 거리가 폐쇄되었습니다. 집이 포위됐다. 사라, 준비됐어?
와, 근데 결국 나랑 사라랑 유튜버 다 살았네?
준비 완료. 들어갑니다.